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항상 주의 손을 잡고 가는 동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 여행을 다녀오지 않습니까? 긴 여행을 다녀오면 여독이 쌓입니다. 처음에는 막 흥분되고 갔다가 나중에 이제 집으로 돌, 돌아올 때쯤 되면 막 피곤해요. 그 여정이 즐거워서도 피곤해요. 아유, 이제 돌아간다. 이제 집으로 간다. 집에 가기 싫어도 딱 집에 오잖아요. 그러면 어떤 우리가 표현을 하냐면, 야, 집이 최고다 라는 <laughs> 말을 합니다. 이구동성으로 다 그래요. 집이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 우리나라 공항에 딱 도착하면 마음이 딱 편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이 통해지거든요. 내가 살던 어? 나의 그라운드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딱 돌아오면 편하고 우리나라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편합니다. 뭐 이렇게 안정감 같은 것을 딱 누리죠. 그러면 이제 집에 돌아가면 이제 여독이 막 쌓여가지고 뭐 그게 막 힘들어지곤 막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여행을 함께 다녀온 사람들과 함께 다시 모이면 소위 우리가 뒤풀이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때 뭐 재미있었던 얘기, 힘들었던 얘기들도 막 합니다. 그게 어떤 여행이 됐던지 그렇게 기억이 남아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아삽의 십이, 십, 아삽의 시 칠십삼 편 일 절에서 우리가 아, 십사 절까지 어제 함께 나누었는데, 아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왜 원수는 저렇게 잘 되는데 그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케 해주셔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마귀가 저렇게 형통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십니까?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고통스러운데 왜 저 사람들은 장수하고 잘 죽을 때도 편안하게 죽고 물질도 아주 많이 있고 저들의 자녀들은 잘 나가는데 왜 우리는 이래야 됩니까? 라고 고통을 막 표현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체면을 차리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자세를 다 갖추고 기도하는 마음 더 좋지만 어쩔 때는 하나님 왜 그래요? 이럴 수도 있어요. 정말 힘이 다 빠져가지고 침대에 누워갖고 하나님 어쩔 수 이렇게 내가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것, 마음의 중심, 그것을 하나님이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탄식하는 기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렇게 기도했던 아삽이 십오 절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오 절 보세요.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야, 기도해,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어? 야, 믿어야 무슨 소용이 있어? 라고 얘기했을 거라는 거예요. 만약에 무엇 때문이라면, 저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하나님은 없다라고 생각했다면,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믿음이, 믿음을 잃어버리게 말을 했다면 나는 악행하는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아삽의 고백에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탄식해도 믿음은 있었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그게 나한테 심한 고통이 되었지만 믿음은 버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갔습니까? 그래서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십칠 절 보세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님의 성소를 향하여 나갔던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주님의 성전, 교회로 들어왔던 거예요. 멀리 멀리 떠났다가 그래도 믿음 잃지 않고 다시 주님의 몸으로 왔다는 거예요. 교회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무엇 때문에 방황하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힘들어했을지는 모르지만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어떤 유명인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연예인은 아닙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교회를 건성건성 돌아다니다가 뭐 학생 활동도 하고 그랬는데 교회를 건성건성 돌이다가 돌아다니다가 교회를 우연치 않게 다시 돌아왔는데 바로 역전되리라 그 노래가 나오더래요. 힘이 막 나면서 눈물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칠 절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는데, 어떻게 깨달았는지 보세요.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심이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진멸되었다. 아니 이게 웬일이야? 우리가 잘 나갔었는데 갑자기 막 무너지는 걸 보게 되는 거죠. 이십 절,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 형상을 멸시하나이다. 내가 주님 앞에 있으니 깨닫게 된 거예요. 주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아, 하나님, 내가 한탄에 있었지만 내가 주님의 주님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성소에 돌아와 보니 다시 알게 되겠네요. 내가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우매하고 심지어 나는 짐승 같습니다. 나는, 나는 왜 이렇게 바보 같을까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할 때 짐승보다 못하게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잖아요. 그거 이 사람 이거 깨달은 거. 아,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깨달았지. 그러면서 내가 정말 우매합니다. 이십이 절, 내가 이같이 우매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짐승 같지만, 이십삼 절에 아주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보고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믿음 버리지 않았던 거예요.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여러분, 절대 믿음, 믿음 버리지 마십시오. 제가 우리 성도님과 너무 힘들다고 해서 통화했는데도 제가 그분을 위해서 계속 기도되는 거예요. 교회로 다시 돌아와라. 다른 교회 가서 가까운 교회 가는 게 뻘쭘하고 이상하면 힘들어도 여기까지 다시 돌아와라. 아니면 그 교회 새벽 교회로 나가봐라. 그리고 그 교회를 가면 메인스트림이 되라. 그냥 주변에서 서성이지 말고 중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해봐라. 여러분, 뭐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저 뭐 전라도로 이사가고 뭐 멀리 이사간 분들 많잖아요. 해외로 간 사람도 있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그들이 그곳에서 주일날 교회를 돌아올 수 없으니 주님, 어떤 교회를 가든지 그곳에서 메인스트림, 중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 이 아삽은요, 중심에 있었던 거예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악인의 막 무슨 잘 나가는 그 형통함을 보고 막 힘들고 내 마음이 정말 시궁창 같고 산란하고 자기 스스로를 짐승이라고 말하는 것 같았지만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자석처럼 막 딸려오게 돼서 성소에 딱 들어왔더니 하나님 막 품어주시는 거죠. 이십사 절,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땅에서는 내가 주막, 주님밖에 사랑할 사람이 없습니다. 하늘에서는 주님과 대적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 대적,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영적인 것도 주님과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어떤 것도 대적할 수 없는 주님의 은총을 믿으십시오. 제가 한 번은 병원에 심방에 갔을 때 이분이 굉장히 그 이 무당 뭐 이런 것에 영향을 받는, 많이 받는 분이에요. 제가 그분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선녀님이, 그 선녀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아는 예수님은 전 세계가 다 믿는다. 수로 헤아릴 수 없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의지하는데 왜 그 한낱 선녀, 누구 알지도 못하는 선녀를 의지하냐. 그러니까 그분이 눈이 이렇게 탁 커지더라고요. 그 뭐 그 부적, 부적대기 하나 붙들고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하고 그걸 속옷에 넣어놓고 의지하고 비계 밑에 껴, 껴놓으면서 안정감을 취하느냐. 그거 누가 안다고. 그분의 수준으로 내려가서 제가 얘기해 줬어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의지하는데, 수억 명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예수, 주님의 성전이 있는데 그럼 몇 명 알지도 못하는 그 선녀가 뭘 중요하다고 그거 그렇게 어렵고 아, 힘들어하냐고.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고. 그거 부적 없어진 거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평안을 얻더라고요. 그 교회에 나오셨었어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여러분, 오늘 이십육 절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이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자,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할렐루야. 처음에는 하나님 왜 이렇게 악인이 잘 됩니까? 하나님 악인의 형통을 보시고 왜 나를 길에서 미끄러 자빠져 뒤통수를 맞게 합니까? 힘들게 고백해도 고백의 당사자인 하나님을 믿으니까 고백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성전에 탁 돌아왔는데, 교회로 돌아왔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품을 탁 느낀 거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힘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마음, 하나님께 투정 부렸던 그가 순식간에 위로를 받고 변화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사람의 능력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 권능으로 항상 주의 손을 잡고 가는 동행, 그 동행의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항상 주의 손을 잡고 가는 동행을 경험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가는 아버지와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의 성소에서 기뻐하며 주의 안에 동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모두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굳건히 붙들고 항상 주의 오른손이 우리를 꽉 잡고 동행하심을 믿으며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